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스물네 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루나 롱래스팅 파운데이션은 가벼운 텍스처와 뛰어난 밀착력으로 자연스럽게 피부를 커버합니다. 촉촉하면서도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이 돋보이며 지속력도 훌륭해 하루 종일 편안한 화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루나 롱래스팅 파운데이션은 가벼운 텍스처와 우수한 밀착력으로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합니다. 촉촉하면서도 세미매트한 마무리로 오랜 지속력을 자랑해 재구매할 가치가 충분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루나 롱래스팅 파운데이션은 가볍고 촉촉하게 발리며 자연스러운 커버력을 제공합니다. 지속력도 뛰어나 수정 화장이 필요 없고 민감한 피부에도 잘 맞아 트러블 걱정 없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루나 롱래스팅 파운데이션은 촉촉하고 가벼운 텍스처로 자연스럽게 피부에 밀착되어 뛰어난 커버력을 자랑합니다. 사용 후에도 지속력이 뛰어나고 피부 자극이 없어 편안한 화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루나 롱래스팅 파운데이션은 가벼우면서도 우수한 밀착력과 커버력을 자랑합니다. 피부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매트한 막 피니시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재구매 의사가 강한 제품입니다.